그대로 이렇게 해주는 건데요. 이 등 쪽의 회전이나 어깨 턴이 일어나면서 어깨 근육들이 늘어나는 수축을 하게 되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구부정한 내일은 안녕. 오늘부터 바른 생활의 박수빈, 동비쌤.
서동비입니다.
벌써 봄이었어요. 그쵸?
맞아요. 지난달부터 옷차림이 정말 가벼워지더니 꽃도 많이 피고 벌써 봄인 것 같아요.
이럴 때 야외 운동하면 정말 좋은데 그쵸?
네, 맞아요. 여러분도 즐겁고 건강하게 운동하면서 바른 생활을 통해서 불편한 곳도 잡으면서 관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아요. 오늘도 생활 속 밀접한 내용으로 바른생활 문 열어보겠습니다.
골프채를 보니까 스포츠와 관련이 있는 것 같아요. 맞나요?
네, 맞아요. 스포츠와 관련이 있지만 일상생활에서 수시로 나타나는 통증에 관한 내용입니다.
저 운동을 보니까 뭔지 알 것 같아요. 같이 한번 말해볼까요?
네.
하나, 둘, 셋. 팔꿈치!
팔꿈치! 맞습니다. 특별히 다치지 않았는데도 세-, 통증이 생기기 쉬운 팔꿈치 통증에 관한 내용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팔 한번 펴보시면은 이렇게 엄지손가락이 바깥쪽을 향하게 하신 상태에서 한번 볼게요. 팔꿈 관절에 접히는 부위에서 딱딱한 뼈가 딱 느껴지실 거예요. 이 부위를 상과 위관절 융기라고도 표현을 하는데요. 이 최근에 이 부위에 통증을 호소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행주를 짤 때, 문고리나 손잡이 돌릴 때, 병뚜껑 딸 때, 물건을 들어올릴 때 뻐근하기도 하고 이제 찌릿찌릿하는 그런 통증을 느낀다고 하시는데요. 이럴 때 이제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아보면 테니스 엘보, 이제 골퍼 엘보라고 많이들 들으실 거예요.
그러면 저희가 이제 골프 엘보, 테니스 엘보를 더 들어가기 전에 팔꿈치에 관련된 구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일단은 여기 한번 팔을 볼게요. 우리가 흔히 이제 어깨부터 이 손목까지 여기를 이제 팔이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그 중에서 저 위팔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밑에는 아래팔이 있어요. 그래서 이 중간을 접었다 폈다 하는 관절이 저희가 흔히 얘기하는 팔꿈치 관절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그리고 엄지손가락을 기준으로 엄지손가락 라인에 있는 게 노뼈라고 하고요. 새끼손가락 부위로 가는 뼈가 자뼈라고 해요. 그래서 크게는 이렇게 세 개의 뼈가 만나서 팔꿈치 관절을 이루고 있어요.
네, 동비쌤께서 이제 뼈에 대해서 설명을 잘 해주셨어요. 저는 근육에 대해서 설명을 먼저 드려볼게요. 팔꿈 관절을 굽혀주는 근육, 지금 보시면 이렇게 많이들 아시는 이두박근.
앞으로 돌려주고 뒤로 엎어주는, 손가락을 굽혀주는 근육들과 손등을 위로 올려보시면 여기 근육이 볼록볼록 튀어나오게 돼요.
저희가 오늘 얘기할 골프 엘보, 테니스 엘보가 이 근육이 뼈에 붙는 이 자리에서 나타나는 통증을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테니스 엘보, 그 다음에 골프 엘보, 이게 정식 명칭은 아닌 거죠.
네, 맞아요. 병원에서 이제 테니스 엘보다, 골퍼 엘보다 라고 이제 말씀은 해주시긴 하는데, 실은 의사 선생님들이 이제 진단명으로 표기를 할 때는 내측 상과염, 이제 외측 상과염이라는 이런 진단명을 사용하고요. 이제 저희가 많이 들었던 그런 테니스 엘보랑 골프 엘보는 이것들의 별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왜 정식 명칭보다 왜 별칭이 더 유명해졌어요?
음, 그에 대해서 제가 이해도를 높여드리기 위해서 준비한 게 있습니다. 먼저 제가 설명드리기 위해서 골프채를 가지고 나왔고요. 설명드려볼게요. 자, 그립을 보통 쥐실 때 골프 그립, 네 번째 다섯 손가락으로 그립을 쥔 다음에 감싸쥐고 반대손을 엎어잡은 상태에서 그대로 이렇게 해주는 건데요. 이 네 번째 다섯 번째 손가락으로 쥐게 되는 이유는 다른 손가락으로 쥐었을 때는 이 쥐는 힘이 조금 부족한데 네 번째 다섯 번째 손가락으로 쥐게 되면 이 그립이 조금 더 세지게 돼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골프를 치시는 분들이 많이 안쪽에 있는 내측 상과에 염증이 많이 생기게 돼요. 테니스도 제가 한 번 쳐봤는데 이렇게 백핸드가 있더라고요. 이 바깥쪽에 있는 폄근들이 사용이 되게 되는데 이때 뭐 어깨라든지 등에 힘이 없을 경우 얘를 과사용하거나 잘못 사용하게 되면은 외측 상과에도 염증이 생기게 되어서 테니스 엘보라고 부르게 되는 별명이 생긴 거예요.
그러면 이런 운동들을 안 하시는 분들은 괜찮을까요?
손목과 팔꿈 관절의 움직임이 많은 직업을 가지신 분들도 이런 통증이 생길 수가 있어요. 일상생활에서 이런 스트레스가 많아지면 힘줄의 손상을 입게 되는데요. 힘줄은 무엇이냐? 힘줄은 근육과 뼈가 바로 붙어 있는 게 아니고 근육 끝에 힘줄이라는 부위가 있어요. 이 힘줄은 근육과 뼈를 연결해주는 부위를 말하는데요. 근육 같은 경우에는 말랑말랑해서 조금 수축과 이완이 쉽다면 힘줄 같은 경우에 탄성이 있긴 해도 이 늘어남과 줄어듦에 대해서 스트레스가 가해지게 되면 염증이 생길 확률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손가락이나 손목 이렇게 다양한 움직임을 하게 되면은 이 힘줄에 염증이 생기게 되면서 골퍼 엘보나 테니스 엘보라는 진단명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그렇네요. 아까 골프 엘보를 말씀을 하실 때 골프채를 이렇게 네 번째, 다섯 번째 쥐는 거랑 다 연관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아까 스윙할 때도 보여드리긴 했는데 팔꿈 관절만 잘 쓴다고 되는 게 아니라 이제 우리 몸은 유기적으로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등이나 뭐 어깨 관절의 근육들도 잘 사용을 해주어야 돼요. 그래서 실은 팔은 고정이 돼 있는 상태에서 스윙을 시작할 때 이 등 쪽의 회전이나 어깨 턴이 일어나면서 어깨 근육들이 늘어나는 수축을 하게 되는데요. 원심성 수축이라고 해요. 근육의 길이가 이렇게 줄어들면서 내가 당겨지기 때문에 근육이 짧아지는 수축이고요. 펴게 되면은 이 근육 이두는 이렇게 늘어나게 되면서 수축을 하게 돼요. 그래서 등 근육이나 어깨 근육들이 제대로 늘어나지 않게 된다면 그의 부하가 이 팔꿈치에 많이 걸리게 되겠죠. 그래서 조금 더 이제 큰 근육들이 사용이 되지 않으면 이런 팔꿈치 통증이 나타나기도 해요. 그래서 이 가슴 근육, 등 근육, 어깨 근육을 한번 같이 봐주어서 체계적인 문제 해결을 해줘야 할 것 같아요.
그러면 또 한 가지 궁금한 게 있는데요. 어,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그런 걸 안 하면은 통증이 없어지겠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네, 맞아요. 관절에 염증이 생겼으니, 이제 힘줄에 염증이 생겼으니 무조건 쉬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손가락이나 손목을 사용할 수 없는 경우는 거의 없을 것 같아요. 우리가 일상생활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다면 쉬냐? 그게 아니죠. 이제 운동을 해주어서 과부하가 걸리지 않게 미리 예방을 해주는 목적으로 이제 운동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근육의 약화가 있을 경우에는 소, 수저 하나 드는 것도 되게 힘들 수가 있고 이거 하나 드는데도 과부하가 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일상생활을 윤택하기 위해서는 근육 강화 운동이 꼭 필요한 거죠.